통영 바다장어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송 통영 바다장어 1kg 대 중 판매합니다. 남해바다 최고의 보양식 통영 바다장어. 원기회복과 스태미너 보양식의 대명사. 청정해역 통영바다에서 자란 통영 바다장어. 바로 드실 수 있도록 내장이랑 뼈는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 장어뼈는 손질된 장어와 같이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이, 탕, 덮밥, 튀김 등등. 바다의 보약, 바다장어 지금 맛보세요. 장어 택배, 통영 바다장어 집에서 몸보시네요. 장어는 뇌졸중 예방, 비타민 다량 함유로 시력 향상, 피부 미용에 탁월, 항암작용에 좋습니다. 판매 가격, 통영 바다장어 1kg, 대 26,000원, 중 25,000원. 통영 바다장어 1kg 대 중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